내리막에서 무릎 살리는 법. 전설의 드로퍼템 특가. 이 제품은 Kindshock KS EXA 900i 시트 포스트입니다. 이 제품은 산악 자전거에 적합한 dropper post로 30.9/31.6mm의 직경과 최대 395mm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체중 90kg 이상의 성인에게 적합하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. 이 시트 포스트는 내부 케이블 라우팅 방식으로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조작이 간편한 후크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또한 합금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브랜드 인증을 받은 100% 정품이라는 점에서 신뢰성을 높입니다. 배송 시 VAT나 관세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안정성과 성능을 갖춘 이 제품은 산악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EXAFORM 900i dropper 시트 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산악 자전거에 최적화된 시트 포스트로 내부 배선이 가능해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. 길이는 345mm, 395mm, 445mm로 선택할 수 있으며 이동 거리는 100mm부터 150mm까지 지원합니다. 30.9mm와 31.6mm 두 가지 직경 옵션이 있어 다양한 자전거에 적합하죠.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서 자전거의 전체적인 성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케이블 길이가 약 1600mm로 여유가 있어 설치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레버 품질도 우수하다는 후기가 많으니 신뢰할 수 있겠네요. MTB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줌 높이 조절식 MTB 시트포스트입니다. 이 제품은 27.2, 28.6, 30.9, 31.6mm 직경으로 제공되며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합니다. 모델에 따라 최대 100mm까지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라이딩 스타일에 적합하죠. 내부 및 외부 케이블 옵션이 있어 설치도 편리하고요. 특히 내부 라우팅 모델은 깔끔한 배선 정리가 가능해 보기도 좋습니다. 무게는 약 570g에서 679g 사이로 경량 자전거에 적합하며 다양한 사이즈 변환 슬리브를 통해 맞춤형 설치도 가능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배송도 신속하게 이루어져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자전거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라면 꼭 고려해보세요.